네.
하나 둘.
라이트! 안녕하세요, 온앤오프입니다. 와우! 기다리고 기다리던 효, 효제 식당 대 균윤 식당이네요.
균윤식당. 아,
아, 나는 방금 전까지만 해도 균윤 식당이 균윤 식당인 줄 알았어요.
아,
그거는 그거는 뭐
그만큼 몰라, 헷갈려요.
혹시 혹시 죄송한데 질 준비 되셨어요?
<laughs> 네. 아니, 무슨 소리예요? 전
원래 그런 말 한 사람이 보통 지더라고. 그쵸?
네.
미안하지만 원조는 우리입니다.
어, 긴 말 할 거 없이 바로 그냥 원펀치 쓰리 음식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 근데 오늘 뭐 만들 거예요?
아.
어, 저희는 굉장히 알레강스하고 어, 바쁜 현대인들도 위한 굉장히 효율적이고
네.
네.
효율적이고 맛도
거기에다가 맛도 맛도 있는 그런 음식을 준비했어요.
아
아.
바로 햄버거!
바로. 근데 잠깐만요. 햄버거 준비하시는데 햄버거 사오신 거 아니에요? 저거 뭐예요?
버거가
어.
아니 지금 포장이 돼 있어요. 이거 한번 보이시, 보이시나요 이거?
아 사실 이거는 저희
아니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안에 아무것도 없는 이제 아 사실 저희가 만들려고 했어요.
아니, 이것도 만드셔야죠. 빵 직접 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사실 저희가 이 햄버거 빵을 구하려고 동, 동, 여기 망원동 일대에 있는 빵집을 다 돌아다녔는데 아쉽게도 이게 안 판다고
만들려고 했는데
그럼
하더라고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식빵을
이거는 이제 감자 없으면 허전하잖아요. 디저트로 이제
이거는 이제 맥도날드 가가지고 이천오백 원 주고 튀, 튀겨온 거예요.
네, 튀겨온 거예요.
아.
아 직접 튀겨 오셨나요?
그래요, 그래요.
아, 아니 직, 직접 튀겼으면 인정할게요.
시간이 전에 튀겨온 거야.
오케이.
왜 그러세요?
아, 알았어요.
그리고 또 이제 또 저희가 또 의미가 있어요.
자 일단 네.
더블유엠 아니겠습니까?
아!
아, 아,
더블유엠!
기가 막혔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이거 미리 생각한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대박이다.
더블유엠!
기가 막혀요?
<laughs>
옆에서 봐도?
더블유엠 아닙니까?
아, 네.
더블유엠!
더블유엠.
그거 뒤집으면 안 돼. 그거 뒤집으면 안 돼.
네, 네, 뒤집으면 안 됩니다.
그거 뒤집으면 안
조심해주세요.
돼. 뭘 준비했죠?
김치찌개를 준비했습니다.
그쵸. 이제 저번에 저번에 이제 이제 제이어스와 제가 이제 음식을 하나씩 만들었잖아요. 근데 그때 뭐 비슷한 음식을 했었잖아요.
네, 짜글이라고.
짜글이라고. 근데 그거를 이제 이제 그거를 또 생각이 나서 그게 생각이 나서 또 맛있는 거를 생각을 해봤는데 뭐 이것도 만들면 되게 맛있어 보일 것 같아가지고 김치찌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좀 졸인 거.
네, 그때 차, 차 이션이가 굉장히 좋아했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김치찌개는 또 특별한 음식인 게 제가 태어나서 처음 요리를 해봤을 때 만들었던 음식이
맞아요, 맞아요.
아, 저번이 처음이 아니었어?
김치찌개입니다.
아.
아니었어요. 저는 초등학생 가정시간 때 그 방학 숙제로.
네, 저희가 음식을 만들 건데 저희들끼리 룰을 정했어요. 이제 시작을 하는 순간부터 삼십 분입니다. 이제 삼십 분 안에 요리를 다 맞춰서 이제 멤버들이 와서 이 음식 만든 음식들을 시식을 할 거예요. 그리고 누가 더 맛있는지 이제 그 결과를 발표해 줄 겁니다.
음흠. 아니 근데 자신, 자신 있으십니까?
누가 이겼는지. 아, 물론이죠.
제가 생각할 때 김치찌개는 몇 년, 수년간 그 육수를 우려야 그 육수를 통해서 김치찌개를 끓여야만이 진정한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거라 생각하는데 삼십 분 만에 김치찌개 그런 그걸 완성시킬 수 있, 자신 있으세요?
아, 아, 아니 자, 자신은 있는데요.
완성돼?
살짝 아쉬운 게 이제 김치를 이게 조금 묵은지를 좀 썼어야 되는데 그 막김치라 가지고 더 맛있잖아요.
네, 막김치예요. <laughs>
어...
특별한 원래 그런 건 좀 흐름 좀 바꿔줘야 돼요.
괜찮아요. 꼭 무, 묵은지를 쓸 필요, 필요는 없어요.
네. 깊은 맛보다 좀 스페셜한 맛을 내기
김치가 생명이잖아요.
김치가 생명이죠.
위해서 그런 거니까.
생명이지.
일단은 시작해봅시다.
일단은 한번 빠르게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긴 말하지 말고.
네.
그러면 시작하는 순간부터 삼십 분이에요.
네.
네. 자, 그럼 시작!
자!
삼십 분, 삼십 분. 자,
일단은 형은 이걸 하고 이걸 패티를 만들고.
딩디리딩딩 딩딩딩딩 띠리딩 딩딩딩 띠리딩.
자 이제 시작을 해. 아, 아니요,
좀 할게요.
아직 방해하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스트레칭 좀 할게요.
아, 바, 방해하지 말라고.
아, 아, 요리하기 전에 이제 뭐 스트레칭은
어허!
아, 아
방해해요.
페어플레이 합시다.
스트레칭. 아니, 아니, 스트레칭.
방해. 나와 나와.
아, 뒤쪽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아, 뭐 하세요?
왜, 어, 저희 항상 저희가 항상 앞에 있으니까 뒤쪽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너무
아, 맞다.
후하.
그리고 저희가 또 이게 저희끼리 룰 정한.
아,
채연이 이 정도면 되나?
아, 좋아 좋아. 나이스예요.
아니, 일단 이건
됐어.
아까 엠케이 손 안
먹을게요. 어제 안 쓰세요.
네.
씻은 것 같던데?
무슨 소리예요?
어, 엠케이 좀.
엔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손 씻고 있는 사람인데.
어, 엠케이 근데 어.
야, 벌써 삼 분 지났어.
그래. 지금 이렇게 아홉 번 더 지나가면 끝나.
아, 그래?
그러네.
지금
네 아홉 번 토마토 먹으면 끝난다, 민균아.
이
햄버거에 꽂힌 패티가
그거 구워야 되지.
어, 구워야 돼.
그거 구우려면 뭐 식용유 같은 거 있어야 되지 않아?
있어, 버터. 버터 생겼어.
아, 버터로 하는 거야?
오.
자, 고춧가루는 나중에 한 스푼인가?
네네, 맞습니다.
두 스푼인가? 두 스푼?
저번에 제가 그 두 스푼 넣는 게 딱
자,
물.
물이요?
물 넣어야죠.
민규 씨 뭐 하세요?
네, 양파.
두껍게 잘라야 돼.
와우. 맛있어져랑.
아, 일단
맛있어져랑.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아, 이미 지금 어, 두 컵 아니에요?
자, 나머지 세 컵입니다.
아, 뜨거! 세 컵이에요?
왜, 왜 두 컵이에요? 여섯 컵 아니야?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너 때문에 내가 더 몰라 나 몰라.
여, 여섯 컵이었어요? 아, 그럼 여섯 컵인 것 같아요. 전 잘 모르겠어요.
여기면 되지.
아니, 저
음, 그 정도면 된 것 같아요.
<laughs> 왜 너한테 물어보지?
여러분, 맛있어져라라는 주문을 외우면은 더 맛있어집니다. 이거 확실한 거예요.
정말?
왜냐면 정성을 넣는 거 자체가 이제 음식에서 마음이 느껴지는 거지.
손맛. 그러면 이제 손으로 해, 이걸 말고.
괜찮은데?
어, 그지?
민균아, 넌 다 입으로 들어간다는데?
어?
괜찮아.
비밀. 우리가 빨리 끝나면 재미없잖아.
어.
우리가 우리가 뭔가 데코레이션 딱 하는 거야.
아, 오케이.
해볼까? 데코레이션. 왜 그런지 그렇게 쳐다보세요?
이게 김치찌개냐?
아니?
아니야?
네.
민균아 뭐 했, 했다?
어? 아니 이게 너무 두껍게.
승민아, 뚜껑이 있거든?
어.
근데 뚜껑이 냄비 안에 뒤집어져서 안, 안 빠져.
같이 해보아요.
더러운데?
아, 지금 유는 없지만 지금 올리브유는 여기 있네요.
잠깐만, 야, 잠깐만, 물을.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잘 들었어요. 야, 올리브유가 있대요.
아, 유다.
자, 원래 <clears throat> 이제 요리하는 사람은 음식도 맛봐야 된다고.
쏟아야 되는 거.
자, 한 입, 한 입 한번 먹어보세요.
음.
아, 저는 사실 마, 마늘을 좋아해서
아, 그리고 하, 먹, 먹고 싶은데.
아, 알겠습니다.
어, 맛보세요 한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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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손님 나갈 음식을 이렇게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 구워졌다.
프라이팬을 숟가락으로 하면 어떡해요? 엄마한테 혼나요.
저 필요한 거.
그거 엄마한테 혼나.
어떻게 알아?
프라이팬 긁어 먹는다고.
이션 오빠 오늘의 패션은 야채.
그렇죠.
어, 그러네.
네, 딱 맞추셨어요.
양상추.
양상추 룩입니다. 오늘 양상추
정답.
아 이게
룩인데 이제 햄버거를 정말 잘 만든다는
네네네.
보이죠? 보세요. 어디 갔죠? 양상추 어디 있죠? 양상추 어디 갔어요?
지금 타고 있어요.
양상추 어디? 아, 타고 있다. 아, 타!
으, 조심하세요.
아, 진짜 이거 일부러 일부러 말 시켰지.
아니.
아, 진짜 탔어. 아. 아.
<laughs>
버려 다시 할게요. 다시 해야겠다.
와, 근데 타니까 냄새가 좋다.
어? 괜찮은데?
한번
약간, 아, 사실 일부러 태운 거야.
그지?
어.
태운 거야 일부러?
어.
어, 그거 태워서 먹게 그럼?
왜냐면 이게 태운, 바, 태운 게 아니라 이게, 이게 아니야.
태우면 몸, 몸에 안 좋아.
그 정도 아니야. 약간 바삭함, 크런키함 알지? 그런 걸 일부러 노린 거지.
아, 일단 뭐
네, 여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한 이거 세트네 그냥.
먹어볼래?
그러게요.
맛없어도 맛있는지
자, 소스 만들게요. 자, 좀 더 볶아주세요. 네. 안 타게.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환상의 팀워크. 벌써 균윤식당은 팀워크도 너무 좋아요. 그쵸?
이미, 이미 많이 해봤기 때문에 원래.
요 정도.
잘 섞겠습니다.
아, 소스 부족하다.
제가 봤을 때 균윤식당 이제 폐업이에요.
아니 닫지도 않았는데 왜 아니 마음대로 다 드세요.
어, 효제 파이팅 팅팅팅팅팅팅. 예, 효제는 거의 다 돼갑니다. 그래서 두부를 더 넣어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두부를 먹을 수 있게.
오케이. 자, 계속 더 넣을게. 한 번에 이제 그냥.
됐어요. 이제 그릇.
소스가 많이 해야 돼.
오케이. 이걸로 내가 옮겨 담고 거기다 넣을게.
네.
완벽합니다.
됐어. 이 정도, 이 정도면 돼. 아니야, 더 해야 돼.
십 분 남았대요.
어, 왜 이렇게 시간 빠른 거야?
오, 진짜?
왜 웃으세요?
아, 진짜.
에? 아니요, 소리가 좋아서요.
그죠?
에.
야, 불 안 켜고 우리 뭐해?
아, 고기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불 안 켜고 뭐 한 거예요?
불 안 켜고 하고 있었대요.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이럴 때일수록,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고.
저 이제 먹어.
아, 구 분 남았어. 구 분, 구 분. 잠깐만. 아!
죄송해요.
설마 숟가락 안 바꾸신 거예요?
갈게요. 진짜, 진짜 간다 이제.
이거 이렇게 놓으면
놀라지 마라.
아이스크림 한 입, 아이스크림 한 입.
어.
아니야, 아니야.
자, 여러분 칠 분 오십칠 초 남았습니다.
침착하게. 요리는 항상 여유롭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칠 분 남았어.
아니 괜찮아. 칠 분이면은 칠 인분 할 수 있어.
아, 근데 내려놓.
정말로? 어, 네 개, 한 번에 굽게?
당연하지. 아니야 이거 이거.
고기가 두 개가 붙어, 붙었으면 좋겠다.
아따가.
침착해. 어디 탄 냄새 나는데?
미안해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아니 고기 왜 안 익어?
고추장 뭐 하나
고기 왜 안 익냐? 야, 너 빨리 안 익냐?
혹시 서비스 시간 없나요?
아 십 초 늦어.
없습니다.
노래방처럼 서비스 시간 없어요?
없습니다.
계란도 해야 되는데.
아, 면사리를 넣을 거야.
야, 우리 시간 없애자. 잠깐 타임. 솔직히 얘기해.
왜요? 왜? 왜? 왜?
왜냐 너네 고추장 지금 없잖아.
아니, 없어도 돼요, 우리.
제발요.
삼십 분 안에 할 수 있다면서.
죄송해요. 너무 공손했어요.
다시 분 하더니.
진짜 너무 공손했어요. 일 분 남았어. 잠깐만. 하나만 하나만 만들자. 일단 하나 만들어. 십 초 남았어.
진짜 역시 유야.
십 초 남았어.
어, 십 초, 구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하나만.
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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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Wow. Finish finish finish.
벌써 멈춰. 불 끄고. 멈춰, 멈춰, 멈추세요. 반칙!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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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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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반칙! 졌어, 졌어.
오케이 오케이.
아,
Delay.
어, 오케이 오케이. 안돼.
아, 아, 아,
에, 지금 delay 이십 초 있어요. 이십 초, 이십 초 남았으니까 이십 초 좀 줄까요? 이십 초?
오케이, 이 delay 있어요. Delay 있어요. Delay 있어요.
이십 초 줄까요?
아. 아, 이거 인정할 수 없는데.
그럼 전 이십 초 동안 이제 시식평가단이 와줄 차례예요.
아, 일단 그 전에 우리들끼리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밥을, 밥을 데워올게요.
아 네. 어, 밥 안 데웠 아니죠. 밥을 데우는 거 그 감자튀김 이거
감자튀김 뭐예요, 그럼? 아, 보세요.
아니 우리는
그거 들, 들어보세요.
똑같은 거예요.
밥은 그럼 시간 안에 데웠어요. 아 느낌 있죠? 알죠? 밥은 생으로 먹어야죠.
아니, 달라요, 달라요. 빨리 들어보세요.
알았어요. 밥 했어요.
빨리 들어보세요.
아, 옷 탔어. 옷 탔어.
야, 다음에 시간 하지 말자. 시간 하니까 이게 나의 실력을 제대로 못 발휘하네.
가까이서 보여달래요.
아,
햄버거 가까이서 보여달래요.
아니 이거 보여줘.
아, 이게 이게 맛있어.
아, 저 균형식당 대표 메뉴죠.
조심하세요.
명품 버거.
이름 명품 버거예요?
아니야.
균인버거?
유민아, 그만하고 이제 와봐.
그만하세요. 이것은 그냥 옆에서 그냥 안 먹어도 먹어도 그만인데.
아, 그러네.
아니, 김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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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똑같은 거예요.
맞아, 맞네.
그 감자튀김이랑.
줄게. 저기다 줄 테니까 좀만 기다려.
와이어 굶주렸어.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음식할 때는 항상 조심하세요. 저처럼 하시면 안 돼요.
그래요.
아, 그럼 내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 어때?
오케이.
근데
자, 먹어볼게요.
<laughs> 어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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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 그,
흘리잖아.
왜 흘리고 그래?
육즙이 육즙 놀라지 마세요. 저희 버거는
고기가 안 익었어요?
아니 소고기 스테이크.
진심이에요?
소고기야?
미디움 서, 설마 햄버거 미디움 레어로 했나요?
소고기야.
그래요.
아하!
왜 이래?
아, 햄버거 미디움 레어구나.
아니 이런 거 뭐, 모르세요? 많이 안 드셔봤어 봤나봐요.
잠깐만, 고기가 <laughs> 고기 왜 이래?
미디움 레어 맞아요?
육즙이.
와.
육즙 일부러 육즙 잘잘.
음, 음.
예?
아 맛있어서 지금 비빔 먹고 있잖아.
그러니까 맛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맛을 평가하지 계속 하지 말고.
아무리 저렇게 상대 팀이지만 이렇게 못 속인다니까.
진짜 이걸로 먹을게요 그냥.
자, 우리도 먹어볼게.
아, 아, 아까우니깐요.
자, 우리도 먹어볼게. 자, 자.
근데 고기가
고기를 찝으면 육즙이 나와.
음, 음. 알겠다. 찍먹버거, 찍먹버거, 찍먹버거입니다.
맛이 안 나요. 맞아요.
아니, 찍먹버거라고 바꿨어. 찍먹버거요. 찍어 드세요. 찍어 드세요. 감자튀김처럼.
맛이 잘 안 나가지고.
네, 찍어 드세요.
근데 야채가 뻑뻑함을 잡아줘야 되는데 그런 지금 계속 뻑뻑하네요. 야채도 퍽퍽해요. 그런 느낌이에요.
다, 다이어트 닭가슴살 느낌 내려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닭가슴살 좀 퍽퍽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런 느낌을 내려고 일부러 표현한 건데 왜 그...
오케이. 일단 양념 좀 주실래요? 한번.
자, 여러분 이제 김치찌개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맞습니다.
김치찌개 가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이거 이거 저기 한번 보여드려.
와.
이제 보여드려. 너 힘 세냐?
나 힘쓰지?
한.
야, 우리 둘 다 질 것 같은데?
아,
이거 솔직히 내 거 버거 별로 맛없었어.
어, 맞아.
어, 솔직히 맛없었어. 이것도 맛없어. 미안해.
아, 제가
아, 이거 맛이 안 나.
아, 맛이 안 나?
나 맛있어.
아, 나, 나, 나 미안해. 자, 먹어봐. 너무 맛있어서 웃, 웃으시는데요?
맛이 안 나잖아.
그렇게 맛있으면 말로 해요.
재영아, 솔직해져봐. 재영아, 맛이 안 나지?
음, 찍먹이라 그랬지?
어, 찍먹, 찍먹도 그렇죠.
이게 또 우리가
역시 박수! 재영님, 와이언님 박수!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자, 진짜 야.
진짜 이게 내 래퍼
재영아, 너 이거 먹으면은 너 저거 저거 눈에도 안 들어올 거야.
네.
뜨거우니까 호 불어먹고.
지금 적 팀이라서 맛이 안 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진짜 맛있는데 나는? 맛있잖아.
이게 시간제로 하니까 맛이 안 나는 건가? 왜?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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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애매하게 이 퍼센트 애매하게 안,
애매하지.
그렇죠.
안
김치찌개는 그 시간과 정성이 비례한단 말이야, 맛에. 근데 삼십 분? No no no. 그만 드세요. 그만 드세요.
맛있으니까 계속 먹는 거잖아.
아니야.
일단 판단해주세요. 이게 손을 드는 거라서.
네, 균윤 식당 거와 효제 식당 거를 먹어봤는데 일단 둘 다 너무나도 진짜 노력, 노력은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근데 그 성과가 안 나왔던 게 좀 아쉽긴 한데 <laughs> 일단은 사실 이 승부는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해요.
안 나긴 했어.
그래도 한번 제가 그래도
생각하고 햄버거의 신의 타이틀을
네.
그래.
뺏긴다. 그거 햄버거.
아, 그거를 맛이 없으면 없다라고 딱 알아야지.
아, 솔직히 솔직히 야, 그래, 솔직히 솔직해지는 게 좋은 거야.
자, 손 팔로 해, 해드릴게요. 자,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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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니면
일단 딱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너무, 그러니까 이거 너무 시간이 없었어.
그쵸.
불.
널 위해서 만들었는데.
아 근데 이게 소스도 약간 애매모호했어. 근데 이거는 처음에는 무슨 맛인가 하다가 먹어보니까 좀 어, 먹다 보면
먹다 보면 맛있어.
아 그래?
알겠더라고.
사실 이거는 사진으로 치자면은 그 B, B컷이에요. 이 햄버거는 B컷이고 이거 이게 A.
그러니까
음!
맛있잖아.
많이 먹어라.
<laughs>
아,
어, 이게 더 맛있지 솔직히.
음, 이게 더 맛있네.
어. 야, 진짜 맛있는데 난. 응?
이게 그냥 고기만 있었으면 좀 달, 맛있었겠다 이거.
맛있지? 맛있네. 어, 맛있대요. <clears throat> 맛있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했어.
효제 승!
인정하셨습니다.
그럼 균형식당은 패자야?
그 사이다.
아니요, 여러분, 균형식당은 패자가 아닙니다. 이번 승부에서 졌을 뿐 태업은 하지 않습니다.
<coughs> 맛있었겠다 이거.
아, 인정하겠습니다. 망원동에서 맛집 일 등은 효제식당, 이 등은 균윤식당.
오케이? 오케이.
햄버거 패배 인정하십니까?
아직 인정하기 싫은데 인정할 거 인정해야죠.
그쵸? 굉장히 좀 많은 부분에서 쭉 지켜보니까 별로였어요.
근데 왜 그쪽 가 있으세요?
네?
사 대 이에요?
근데 왜 은근슬쩍 여기 껴있으지? 장난이고요. 아, 나 근데 진짜로 아, 소고기한테 너무 미안하다. 진짜 소고기는 그냥 구워도 그냥 구워도 맛있는데 어떻게 소고기를 이렇게 만들었지?
자, 출연해주신 와이언, 와이언 씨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예.
네. <laughs> 자, 인사드려주세요.
네.
네.
하나, 둘, 라이트.
라이트.
그거 그걸로 인사하나요?
하고 싶, 하고 싶었어요? 하고 싶었어요?
아, 사실 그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야, 아니, 야, 야, 우리 우리 인사 있잖아.
아,
자, 인사 보여드릴 없지?
없지?
아니, 아니 있어, 우리 있어.
해보세요. 먼저 보세요.
아, 우리들만의
먼저.
그럼 하나, 어, 하나, 둘, 셋.
인사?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자, 인사, 인사, 하나, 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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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먼저 보여줘봐.
안 되지.
아니, 먼저 보여줘봐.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윤.
윤! 식당.
자, 저희도 뭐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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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볼게.
시작.
효! 제! 리더! 주!
어, 따라했어. 이거 뭐야?
아니, 무슨 소리세요? 저희 옛날 거 보면 다 있거든요.
저 지금 저 증거영상 제출해가지고 저작권 협회 지금 전화.
이거 균윤, 균윤 식당 나오기 전에
와, 진짜. 균윤식당에서 바로.
저작권
저희가 먼저 했습니다. 에?
네, 여튼 <laughs> 네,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아, 아, 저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
자,
네, 온앤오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 할 건데요.
하나, 아, 바이바이.
네.
하나, 둘,
라이트!
바이!
라이트!
바이!
라이트!
바이!
안녕.
네, 안녕.
안녕.
밥 챙겨 드세요.
안녕.
아, 아.